안녕하세요. 아이언입니다. 오늘은 동시청약으로 진행되는 스톰테크와 동인기연의 기업 분석과 수요예측 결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모가 확정, 동시청약, 그러나 다른 상장이라고 제목을 정했는데요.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청약 상장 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톰테크와 동인기연은 11월 9일 목요일 청약을 시작하여 11월 10일 금요일 청약이 마무리됩니다. 또한 일반 공모주뿐만 아니라 미코바이오메드, 코스모신소재, 에코플라스틱 모두 실권이 발생하여 실권주 청약도 진행이 됩니다. 여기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와 에코아이의 청약과 청약 일정이 겹칩니다. 매우 복잡한 청약 일정입니다. 다만 스톰테크는 11월 20일로 상장이 예정되어 있고 동인기연과 에코하이는 11월 21일로 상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변경의 여지는 있지만 스톰테크는 11월 20일 월요일 단독 상장으로 진행되고 동인기연은 에코하이와 함께 11월 20일 화요일 상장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먼저 스톰테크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톰테크의 품목별 매출 현황을 살펴보면 피팅 제품 매출이 거의 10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피팅이란 주로 정수기 등에서 관과 관을 연결하는 연결구입니다. 스톰테크가 생산하는 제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매우 단순한 제품처럼 생겼지만 스톰테크의 수익성 지표는 매우 놀랍습니다. 2020년 이후 매출이 늘어나고 있고 그에 따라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률이 무려 20%가 넘습니다. 스톰테크는 해외 제품이 대부분이던 시절 개발을 통해 국산화에 성공하여 국내 주요 정수기 업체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스톰테크는 국내 가장 오래된 정수기 부품 제조업으로 국내 최대 자동화 라인을 통해 높은 영업이익률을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스톰테크 공모가 상장에는 국내에 상장된 4개의 기업이 사용되었습니다. 4개 기업의 평균 PER는 18.28로 높은 수준입니다. 다만 확정된 공모가 11,000원의 PER는 15.55로 적용PER보다는 낮습니다. 이어서 동인기연의 기업 개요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인기연의 품목별 매출 내역을 살펴보면 매출 대부분이 가방 OEM, ODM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OEM, ODM이란 말은 자체 브랜드가 아니라 브랜드를 가진 다른 업체에게 납품을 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동인기연이 생산하는 가방을 살펴보면 일반 및 전문 산악용 가방과 일반 휴대용 가방, 여행용 가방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동인기연도 매출이 늘어나고 있지만 올해 상반기 매출은 조금 줄었습니다. 그래도 꾸준히 흑자를 내고 있고 영업이익률이 아주 낮은 것은 아닙니다. 동인기연은 매출의 대부분 99.08%가 수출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동인기연이 수출하는 업체는 주로 미주 지역이라고 합니다. 동인기연은 공모가 산정을 위해 국내 업체와 해외 업체를 사용하였습니다.
해당 업체들을 모두 평균한 12.22가 적용 PER가 되었습니다. 12.22가 그리 높은 것은 아니지만 국내 회사만 놓고 보면 평균 PER가 6.65로 매우 낮아집니다. 동인기연은 희망 공모가액 밴드 하단 33,000원보다 조금 낮은 30,000원으로 공모가가 결정되었습니다. 확정 공모가는 PER 7.29 수준입니다. 국내 비교 기업보단 조금 높은 수준입니다. 이어서 기관투자자 수요예측 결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톰테크는 희망 공모가액 밴드 상단 9,500원을 15.79% 초과한 11,000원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동인기연은 희망 공모가액 밴드 하단 33,000원에서 9.09% 조정된 30,000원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스톰테크의 수요예측 결과에 주의하실 상황이 있습니다. 처음 공시했을 당시 스톰테크의 의무보유 확약 신청은 수량 기준 16.87로 매우 우수한 수준이었지만 이후 의무보유 확약 결과가 수정되었습니다. 수정된 의무보유 확약 수치는 3.24%로 상당히 낮은 수준입니다. 스톰테크와 동인기연의 수요예측 결과를 종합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톰테크는 경쟁률 573.97대 1을 기록하였고 수요예측에 참여한 기관수는 1815곳입니다. 의무보유 확약은 3.24%로 보통의 수요예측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동인기연은 매우 낮은 26.37의 경쟁률을 기록하였고 수요예측에 참여한 기관수가 463곳으로 매우 적습니다. 여기에 의무보유 확약을 신청한 기관은 아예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 수요예측 결과를 경쟁률과 의무보유 확약의 좌표로 나타내면 스톰테크는 경쟁률도 아주 높진 않고 의무보유 확약도 낮은 수준입니다. 하지만 동인기연은 의무보유 확약이 아예 없고 경쟁률도 매우 낮아 가장 안 좋은 수요 예측이 되었습니다. 이어서 스톰테크의 청약정보와 청약증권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톰테크는 우리사주조합에 4.1%의 주식을 배정하였고 일반 청약자에게는 25%의 주식을 배정하였습니다. 일반 청약자 공모 규모는 92억 원으로 규모가 작은 편입니다. 이번 청약은 하이투자증권 단독으로 진행이 됩니다. 하이투자증권은 청약수수료 2,000원이 있고 청약일 전일까지 계좌를 개설하셔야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하이투자증권은 청약 등급 없이 모두 83,750주까지 청약할 수 있습니다. 83,750주의 청약 증거금은 4억 6,063만 원입니다. 스톰테크의 최소 단위 청약주 수는 20주이고 20주의 청약증거금은 11만 원입니다.
이어서 동인기연의 청약정보와 청약증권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인기연은 우리 사주조합에 20%의 주식을 배정하였고 일반 청약자 배정 규모는 110억 원입니다. 규모가 작은 편이지만 스톰테크보다는 큽니다. 동인기연은 NH투자증권 단독으로 진행이 됩니다. NH투자증권은 청약수수료 2,000원이 있고 청약기간 중 계좌를 개설하셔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일반 100% 등급의 경우 12,000주를 청약할 수 있고 12,000주의 청약증거금은 1억 8천만 원입니다. 동인기연의 최소단위 청약은 10주이고 10주의 청약증거금은 15만 원입니다. 이어서 스톰테크의 상장일 유통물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톰테크는 공모가 11,000원 기준 상장 시가총액이 1,478억 원입니다. 규모가 작은 회사입니다. 스톰테크는 상장일 매각할 수 있는 주주가 없습니다. 스톰테크의 상장일 유통가능 비율은 23.91%이고 시가총액을 반영한 금액으로는 353억 원입니다. 의무보유 확약이 아주 높지 않기에 평균만큼 배정된다고 가정해도 예상 유통가능 비율과 금액은 큰 차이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실제 배정에 따라 변동의 여지가 큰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스톰테크는 상장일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가 없는 점이 장점입니다. 그리고 상장 이후에도 하이투자증권을 제외하면 6개월까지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가 없습니다. 상장 이후 보통주로 전환될 수 있는 우선주, 전환사채, 신주인수권부 사채는 없습니다. 그리고 임직원에게 부여된 스톡옵션, 주식 매수 선택권도 없습니다. 스톰테크의 의무보유 확약 전 상장일 유통물량을 2022년부터 2023년까지 상장한 종목 유통물량과 비교해보면 SAMG 엔터테인먼트, T3 엔터테인먼트보다 조금 더 많고 워트, 저스템보다 조금 적은 유통물량입니다. 이어서 동인기연의 상장일 유통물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인기연은 공모가 3만원 기준 상장 시가총액이 1,838억 원입니다. 아주 작은 회사는 아닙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 51만 주가 있습니다. 동인기연의 상장일 유통가능 비율은 27.52%이고 시가총액을 반영한 상장일 유통가능 금액은 약 506억 원입니다. 동인기연은 수요예측 당시 의무보유 확약을 신청한 기간이 없었습니다. 그에 따라 현재 유통가능 비율과 금액이 최종 유통물량입니다. 동인기연의 상장일 주체별 유통물량 비율을 살펴보면 기존 주주가 30.24%, 일반 청약자가 21.8%, 공모기관이 47.96%입니다. 상장일 매각할 수 있는 기존 주주가 30.24%로 적지는 않습니다. 금액으로 따져도 153억 원이기에 아주 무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상장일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는 기관 투자자이기에 빠르게 매각할 확률이 높은 것 같습니다. 상장 이후 보통주로 전환될 수 있는 우선주, 전환사채, 신주인수권부 사채는 없습니다. 임직원에게 부여된 스톡옵션 주식 매수 선택권이 있지만 공모가 3만원보다 높은 36,000원이고 의무보유 기간이 있기에 없는 것과 다름이 없는 것 같습니다. 동인기연의 상장일 유통물량을 2023년 상장한 종목 최종 유통물량과 비교해보면 퓨릿, 이노시뮬레이션보다 많고 시지트로닉스, 버넥트보다 조금 적은 유통물량입니다. 이어서 구주 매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톰테크는 이번 공모를 통해 자신의 지분을 매각하는 기존 주주가 없습니다. 이번 공모는 모두 새롭게 주식을 발행하는 신주 모집 100%로 진행이 됩니다. 이어서 동인기연의 구주 매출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공모는 기존 주주가 주식을 매각하는 구주 매출이 23.29%가 있습니다. 구주 매출의 주체는 정인수 최대주주와 기관 투자자들입니다. 구주 매출 중에서도 가장 안 좋은 게 최대주주의 구주 매출인데 최대주주가 일부 주식을 매각하였습니다. 이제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민할 필요가 없는 동시청약이 되었습니다. 동인기연은 가방 OEM 및 ODM 제조하는 비인기 업종이고 최대주주의 구주 매출이 있습니다. 여기에 의무보유확약 0%로 수요예측 결과마저 안 좋았습니다. 현재까지는 동시상장 예정이고 상장일 유통물량이 큰 단점이 있습니다. 사실상 안 좋은 모든 것을 갖추었습니다. 스톰테크는 비인기 업종이지만 영업이익률이 높고 기관 투자자 수요예측 결과는 보통인 편입니다. 하지만 상장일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가 없고 단독 상장으로 진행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고려할 때 동인기연은 패스하시고 스톰테크는 경쟁률이 낮을 경우 적당량 비례까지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스톰테크는 환불일이 4일입니다. 환불 일정이 겹치는 에코아이는 환불일이 2일이기에 해당 결과까지 보시고 비중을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톰테크가 비인기 업종인 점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은 후원해온 여러분들의 후원과 구독자 여러분들의 Super Thanks, 댓글을 통한 따뜻한 격려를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투자는 오롯이 투자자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